안녕하세요, 직각입니다. 오늘 일월 십오일 정기점검 끝나가지고 업데이트 내용 한번 보려고 방송 켰고요. 한번 업데이트 내용 어떤 게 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보면, 어, 설날 맞이 던전에 내리는 축복 시즌 쓰리라고 이벤트 진행 중인데, 어, 이제 버림받은 자들의 땅과 몽섬 그리고 고대정령에서 어, 몬스터, 몬스터를 잡으면은 랜덤으로 복주머니 이벤트를 지급을 해준다고 해요. 음, 거, 그 이제 복주머니를 까게 되면 진주나 뭐 정강, 말은 약과랑 산적, 떡국 이렇게 써 있어요. 근데 예, 이거는 원래 기존에 있는 진주나 삼 단 가속 그리고 전투강화 주문서를 대체, 대체할 수 있는 아이템이 될 거고요. 뭐 명코, 뭐 병코, 인형코인, 그리고 이제 젤데이, 그 축복받은 젤, 축젤, 축데이, 그리고 여기서 뭐 무관 신관 방어구 세트 또는 뭐 영웅 방어구 상자인데, 제가 봤을 때는 축복받은 축젤, 축데이, 그리고 희귀 방어구랑 영웅 방어구는 거의 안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무관 방어구 같은 경우에는 뭐 무관 셋 각인으로 나오고요. 신관도 각인으로 나오고 아마 랜덤으로 나올 것 같아요. 뭐 상자를 클릭, 만약에 나왔다라면 클릭을 하게 될 경우에 랜덤으로 뭐 방패가 나올 수도 있는 거고 투구가 나올 수도 있는 거고, 그리고 영웅 방어구 상자도 역시 데몬 셋이나 데스 셋, 그리고 컷 셋 그 중에 하나가 랜덤으로 떨어진다고 써있네요. 아주 예, 명확하게 명기가 되어 있네요. 그리고 지금 일일 퀘스트로 몽섬의 몬스터 백 마리를 잡으면은 설까치 선물 상자 한 개를 준대요. 그래서 지금, 어, 본캐 팔십일 마리 잡고 있네요. 이거를 한번 열어볼 건데, 열면 어, 매년 설마다 하는 이벤트 소뚜껑 뒤집개 보자기 이 중에 하나를 준대요. 근데 이거는 밖에 상점에서 어, 만 아덴에 다 팝니다. 그리고 역시 그 전에 했던 컬렉션 우려먹기. <laughs> 이거 지금 오, 오 소뚜껑이면은 소뚜껑이랑 보자기는 방어구가 될 거고 뒤집개는 무기예요. 그래서, 어, <clears throat> 젤로 해가지고 소뚜껑이랑 보자기 강화하고, 어, 데이로 뒤집개 강화해가지고, 어, 컬렉션 등록하게 되면 영구 컬렉션으로 오르게 되고, 근데 이미 많은 분들이 지금 이 년, 삼 년째이기 때문에 이, 이 년째군, 이 년, 이천십육 년, 한 이 년 삼 년 됐기 때문에 이거를 웬만한 거는 많이 하셨을 텐데 또 다시 한번 기회를 주는 이벤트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신년의 행운 큐브 이십만 아덴 주면은 어, 신년의 행운 큐브를 주는데 이걸 가지고서 일 단부터 이, 뭐야, 십, 십이 단, 십, 십이 단까지 누르면 이게 계속 다단으로 아이템을 주는데 재사용 시간은 이십이 시간이에요. 이십이 시간마다 한 번씩 클릭할 수 있고, 어, 클릭할 때마다 이제 아이템들을 주는데 보면, 어, 보상이 너무 별로예요. 뭐 변신 코인 백 개, 뭐 인코 백 개, 뭐 끝에 가면 뭐, 뭐 코인들은 뭐 천 개, 이천 개, 뭐 만 개 이렇게 줄 줄 알았는데 고작 해봤자 끝에 십일 단계 되면 삼백 개, 삼백 개, 삼백 개. 그리고 뭐 충전석 이런 거는 뭐 <laughs> 크게 뭐, 예, 잘, 뭐 몽섬 한 번 더 돌고 이런 것들. 그리고 맨 마지막에 그렇게 이십이 시간씩 열두 번 눌렀을 경우에 마지막에 주는 게 고작 귀걸이, 그러니까 백이십 다이아죠. 백이십 다이아. 귀걸이, 반지, 인장 다 백이십 다이아인데 이걸 다 주는 것도 아니고 이 중에 하나만 줍니다. 그래서 그래도 공짜로 주는 거니까 열심히 눌러서 받는 거를 목표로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그리고 이제 또 패키지가 나왔어요. 삼만 삼천 원짜리를 사면 원래 삼만 삼천 원에 천이백 다이아니까 이걸 사게 되면 퓨어 엘릭서 보급상자 다섯 개가 들어있는 이거 하나 주고 상급 변신 뽑기권 다섯 개, 여기서는 뭐 일반에서 영웅까지 다 나올 거고요. 아데나 교환 증서라고 해가지고 아데나 교환 증서, 증서는 어, 증서 한 개로 만들 땐 백만 아덴, 뭐 두 개로는 삼백만, 세 개는 오백만인데 이거 이제 오백만에서 오천만 주는 거 만들 경우에 그냥 오백만 나옵니다. 네. 주위에서 오백만 이상 나온 거는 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오백만짜리, 어, 아데나 보급 상자라 보시면 될 거고요. 이거를 계정에 총 네 번 구매할 수 있어요. 네 번 구매할 수 있으니까 아데나 교환 증서, 음, 결국 다 똑같습니다. 삼백, 두 개, 두 개 해서 육백 만드, 만드나 아니면은, 음, 두 개, 두 개 해서 육백 만드는 게 가장 이득이겠네요. 네 개 만들면 사백만이고 세 개에서 오백만 플러스 백만 하면 육백만. 그냥 육백만짜리로 아마 제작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가장 핫한 스페셜 카드 뽑기입니다. 스페셜 카드 뽑기 패키지가 나왔는데 이게 스페셜 카드 뽑기 변신 네 번, 한 계정당 네 번, 그리고 서버 통합에서요. 그리고 마법 인형 네 번인데 이거를 사게 되면 이천 다이아에 카드 뽑기 딱 한 개를 줍니다. 그리고 드래곤 성수 열 개, 그리고 신비한 스킬 북 증서 한 개인데 성수는 다들 아시다시피 천오백 아인 주고 플러스 추가 경험치 주, 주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스페셜 변신 뽑기에서는 지금 보면은, 음, 이 희귀에서 전시, 전설 변신까지 나오게 되어 있어요. 인형도 희귀에서 전설 변신까지 나오는데 여기서 나오는, 음, 변신들이 어, 뽑기로밖에 안 나오는 변신이나 인형들이에요. 인형들이 주가 돼요. 잘 안 나오는 카드들. 그래서, 어, 일단은, 어, 신기한 스킬북 증서부터 설명을 먼저 할게요. 신, 신비한 스킬북 증서로 저희가 스킬북을 안 만들고 그냥 명코로 받겠다 하면은 만 개를 줍니다. 백 퍼센트 확정으로요. 그러면은, 어, 네 개를 샀을 경우에는 사만 명코 거고, 인형까지 포함해가지고 변신 네 개, 인형 네 개면 팔만 코인을 확정적으로 얻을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어, 클래스별로 영웅이나 전설 인형은, 영웅은 스킬북은, 어, 두 개로 제작이 가능한데 확률이에요. 영웅이 일 점 오 퍼센트고 전설이 영, 신비한 스킬북 증서 네 개를 가지고 만들 수 있는데 확률은 영 점 오 퍼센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거의 안 된다라고 보면 되지만, 그래도 그 바늘구멍 같은 확률을 뚫고 또 마-, 제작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 그런 큰 거 노리고서 뭐 도전해보는 것도 좋아 보입니다. 만들어지면 정말 로또예요. 네. 그리고 지금 다음으로 이 스킬 같은 경우에는 기사, 카운터 어택, 뭐 암기, 다크 언데드, 뭐 신성검사, 요즘 뭐 다른 캐릭터는 많지 않아서, 예, 신성검사 같은 경우에는 카오스 투랑 크래시 쓰리예요. 지금 모든 분들 크래시 쓰리를 가지고 계신 분이 많으면 좋은데 많지가 않으셔가지고 이거를 많이들 도전을 하실 것 같아요. 근데 보면 거의 실패하더라고요. 일 점 오 퍼센트 확률이 그게 큰 높은 확률이 아니기 때문에. 전설 같은 경우에는 쇼고스턴 베테랑, 음, 리미트 커버 어벤져, 뭐 썬더그랩, 섀도우 쇼크, 샤프슈터, 뭐 디스, 디스, 임페리얼 아머, 뭐 스턴, 그리고 신성검사 같은 경우는 포지션 체인지랑, 어, 인챈트 웨폰 카오스 쓰리예요. 저는 카오스를 일 단밖에 없어가지고 저 삼 단 만들어도 못 사용합니다. 카오스 투가 있어야만이 전제 조건으로 쓰리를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음, 제가 만약에 한다라면 카오스 투를 할 것 같고요. 만약에 한다면요. 근데 지금 이제 스페셜 변신 카드 뽑기권인데요. 변신 카드 뽑기권이랑 마법 인형 카드 뽑기권에서는 지금 변신부터 먼저 보면은 붉은 오크 뽑기로밖에 안 나오죠. 오버킹 뽑기로밖에 안 나와요. 리칸트, 민, 거대, 발록, 진돗개는, 진돗개는 이제 이벤트성으로 나왔던 거라 아마 뽑기로도 안 나올 겁니다. 그리고 카이, 리델, 워치, 특히 나이트워치 소녀, 진데스, 진달, 이건 뽑기로밖에 아예 안 나와요. 그래서 <clears throat> 되게 구하기 쉽지 않고요. 세바스찬도 뽑기로만 나오고요. 코츠랑 군터는 합성으로 나오기도 하고요. 진데스 블루도 뽑기로밖에 안 나오고요.
각성 발록도 뽑기로밖에 안 나오고요. 가시공주 아이비는 합성으로 나오고, 데스나이트 골드 뽑기로만 나오고, 릴리는 합성으로 나옵니다. 발키레이르도 합성으로 나오고요. 금빛 블레즈도 합성으로 나오는데, 여기서 영, 전설 영웅 보면 확률 전설이 영 점 영영육인가 그렇고, 영웅도 어, 이 희귀 합친 게 구십칠 퍼센트고 전설이랑 영웅 합친 게 삼 퍼센트 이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부분은 희귀가 다 나올 거고, 근데 제가 여기 희귀 중에 있는 게 진돗개랑요, 그 소녀 케네리스, 그리고 건의 미노타우루스밖에 없어요. 이거 지금 이 희귀들이 하나하나가 컬렉션이 엄청나게 많이 가지고 있는 변신들이어서 저는 아마 하-, 어, 변신 뽑기는 할 것 같아요. 마법 인형 카드는 다골 블, 에, 에틴 블루 뭐 쭉 있는데, 네, 여기서는 커츠나 뭐 에틴 레드, 뭐 에틴 블루 이런데, 네, 이 마법 인형은 저는 안 할 것 같고요. 변신 같은 게 지금, 어, 투자 대비 엄청난 이 효과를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도 이천 다이아 네 번이면 팔천 다이아입니다. 팔천 다이아이기 때문에, 음, 절대 적은 돈은 아니에요. 그래서 무소과금으로서 이걸 사는 거 결정하는 거는 그냥 큰 결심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상시, 서, 캐릭터 서버 이전 상시가 나왔네요. 그래서, 어, 일 차부터 사 차까지 해서 차등으로 다이아 써서 서버 이전 하면 되고요. 대신 케레니스 월드랑 이실로테 월드는 구매 불가해요. 그 외에는 자유롭게 왔다 갔다 할 수 있고, 대신, 음, 꽉 차서 못 가는 그런 상황 아니고서는 왔다 갔다 할 수, 아, 이게 월드 서버 이전이 아니네요. 서버간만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상품이네요. 월드 이전은 아마 다음에 나올 겁니다. 이거는 서버 내 만약에 듀크데필이면 듀크데필 일에서 십까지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서버 이전권입니다. 뭐 배지, 배지 패키지가, 어, 한 이 주 남았어요. 그 살 수 있는 기간이. 그래서 이걸, 그걸 가지고서, 음, 지금 이제 다시, 음, 이런 마법서 만들 수 있다라는 거고요. 확률이고요, 다. 그리고 이제 주-, 이런 영웅 방어구나 전설 악세들도 다 구할 수, 어, 만, 다 만들 수 있고, 쿨카칸 방패 이런 거, 쿠방 뭐 이런 것들, 그리고 데스블레이드 각인. 요즘 뭐 데스블레이드가 싸져가지고 굳이 이렇게 안 만들어도 좋습니다. 지금 데블이 저희 서버에서는 한 오백 다이아 하면은 살 수 있어요. 근데 여기서 배지 주머니 이십일 개니까 그러면 뭐 비각인 사는 게 훨씬 쌀 수도 있고요. 대신 컬렉 하시는 분들은 각인이 필요하겠죠.
이 주차, 삼 주차, 사 주차 해가지고 뭐 지금 주차별로 초기화가 된 거고요. 예, 에이션트, 이썸의 에이션트 가디언 관련해서 옵션이 변경됐대요. 이썸, 아, 이썸은 너무 넘사벽이어서 언제쯤 가볼 수 있을지 좀 의문입니다. 그 수정사항으로는 이제 보급상, 진귀한 신성검사 보급상자 이거, 어, 인장 주는 거 판매 삼만 삼천 원짜리 판매가 종료되었고요. 하얀지 호의 이벤트, 어, 이제 종료됐습니다. 이 이벤트가 도대체 뭘 주려고 하는 건지는 뭐 진주랑 정강 주려고 한 이벤트가 끝났고요. 그리고 G 동상 만지면은 피 이백이랑 엠피 이백, 근댐 원댐 일 올려주는 것도 이제 종료가 됐고요. 그리고 해방된 대정령 출몰 지역이 확장되었다고 합니다. 네, 이 정도로, 어, 업데이트 관련해서는, 어, 리뷰를 마치고요. 네, 다음에는 제가, 어, 이 지금 새로 나온, 음, 패키지인 뽑기권, 음, 스페셜 카드 뽑기, 변신 뽑기는 네 번 할 예정입니다. 그거는 이제 따로 영상 제작해서, 어, 올리도록 하고요. 네, 업데이트 내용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